며칠 전부터 불을 끄고 누우면 누군가 나를 빤히 쳐다보는 느낌이 들었다. 놀란 마음에 눈을 뜨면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매일 밤 나를 찾아와 괴롭힌다. 나는 안다. 이놈은 나를 이불 속까지 쫓아올 놈이란 걸. 어, 아, 모기 이놈, 모기 이놈! 거기 안 서! 모기 한 마리 잡자고 3000칼로리 소모 중.
어머어머, 김대리 얼굴 왜 저래?
어우, 어디 야생 다녀왔나?
다들 너무해.
저기, 김대리님.
어?
요즘 모기들이 말썽이죠?
이게 뭐예요? 고대 생물처럼 생겼는데?
카멜레온이에요. 움직이는 거라면 진짜 다 먹어요. 제 속눈썹도 뺏겼어요. 저번 발표 도와주신 거 감사의 의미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카멜레온, 멜레, 멜론. 그래, 이름은 멜론이다. 멜론아! 모기 소리 안 난다? 이래서 다들 카멜레온 키우는구나. 아닌가? 와, 꿀잠. 이제 모기랑은 안녕이구나. 멜론아, 밤새 고생했다. 이제 내가 일할 차례네. 멜론아, 형 갔다 올게. 오늘도 무사히 끝나가는군. 얼른 집 가고 싶다. 어? 내가 창문을 열고 갔었나? 깃털도 들어와 있고. 바깥은 위험하다, 멜론아. 얼른 들어가자. 바깥 구경이 하고 싶었던 걸까? 맨날 벽에 붙어있기만 하니까 안쓰럽네. 어제 퇴근했는데 멜로니가 창문 옆에 가만히 서 있는 거야. 멍하니 밖을 보는데 왜 이렇게 짠하던지. 멜로니 산책시켜줘도 될까?
허, 김대리님, 그건 안 돼요. 밖은 위험해요. 걔한텐 세상이 뷔페예요.
멜로니한테 세상이 뷔페라고? 세상한테 멜로니가 뷔페겠지. 멜로니가 얼마나 작고 여린데. 신나는 퇴근길. 저녁 뭐 먹지?
만두씨, 혹시 우리 토리 못 봤어?
저 이제 퇴근 중이라. 토리 또 나갔어요?
마당에 있었는데 사라졌어. 문단속도 잘했는데 누가 들어왔었는지 문이 열려 있더라고. 그 사이에 빠져나갔나 봐.
가다가 보이면 말씀드릴게요.
그려. 토리야, 어디 갔니?
토리 또 탈주했네. 직업이 유기견인가? 아주머니 걱정하니 얼른 돌아와라. 뭐야, 문 또 안 닫고 갔어. 먼지도 많고. <gasps> 멜로니는 왜 더 큰 거 같냐? 오늘은 진짜 창문 닫은 거 확인했고. 그나저나 우리 집 물이 좋나? 멜로니가 쑥쑥 자라네. 아니, 진짜 이만하다니까.
<laughs> 김대리님, 농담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카멜레온이 그렇게 커져요? 아무리 잘 먹어도 그렇지 그건 거의 강아지 크기 아니에요?
갑자기 멜로니가 쑥 커진 것도 이상하고 어제 방에 떨어져 있던 털도 딱 토리색인 것 같은데 설마. 아, 아줌마 안녕하세요. 저 만두예요. 혹시 토리 찾았나 걱정이 돼서 연락드려요. 네? 빌딩 마당에 토리 뼈가? 어떡해요. 아, 네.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진짜 멜로니가 토리를? 오늘 아침에 창문을 분명히 닫았는데 다시 열려있네? 멜로니는 어디 갔어? 뭐야, 땀이었나? 오는 길에 긴장을 너무 많이 했나 봐. 어, 추워. 창문부터 닫자. 으아!
어, 김대리님. 어제 멜로니는 괜찮았어요?
어제 멜로니요? 그럼요.
다행이에요. 걱정했어요.
멜로니는 괜찮아요.